파일들이 뒤죽박죽 다 섞여 있네. 내용이 비슷한 것끼리 분류하여 정리해볼까? 필요한 파일을 쉽게 찾을 수 있겠어. 정보 구조화란 정보를 비슷한 성격끼리 분류하거나 체계적으로 정리하여 표현하는 것을 말합니다. 정보를 구조화하면 필요한 정보를 쉽게 찾을 수 있으며 전체적인 구조를 한눈에 파악하기 쉽습니다. 일박 이일 여행 코스 정보를 구조화해 볼까요? 첫째, 주어진 정보를 파악합니다. 둘째, 꼭 필요한 내용 요소를 뽑아냅니다. 셋째, 뽑아낸 내용 요소를 비슷한 성질의 것끼리 분류합니다. 넷째, 정리된 내용 간의 관계를 체계적으로 정리하여 구조화합니다. 정보를 구조화하는 방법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여러 가지 항목을 행과 열로 나누어 표현하는 방법으로 시간표, 주소록 등을 정리하여 표현하는 데 사용합니다. 내용 요소가 상하의 위계를 가질 때 계층적으로 나타내는 구조로 가계도, 디렉터리 구조 등을 정리하여 표현하는 데 사용합니다. 기호, 선, 점 등을 사용하여 시각적으로 표현하는 방법으로 정보의 상관관계, 구조 등을 표현할 때 사용합니다.